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어, 스토리지 코인 되겠습니다. 스토리지 구백팔십삼 원 플러스 사 점 공이 퍼센트 삼십팔 원에 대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 이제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면, 제가 저번에 어디까지 갈 수가 있죠? 어, 스토리지 코인은 이제 일 점 육일팔 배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백십, 음, 천백팔십구 원까지 반등을 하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이다. 그렇기 때문에 막 무리해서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스토리지 코인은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니죠. 왜 끝난 게 아닙니까? 지금 현재 골렘 코인하고 시아 코인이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나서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 어, 골렘 코인하고, 골렘 코인하고, 시아 코인하고, 그리고 스토리지 코인은 같은 코인입니다, 여러분. 어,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 점 영에 대한 이런 산업이 성장을 하면 할수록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 세이브라고 하죠, 여러분들. 파일을 저장을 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골렘 코인, 시아 코인, 스토리지 코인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스토리지 코인이 만약에 지금 현재 임펄스 파동으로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일, 이, 임펄스 파동으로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어디를 지지를 해줘야 됩니까? 자, 여러분들 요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무조건 지지를 해줘야 돼요. 영 점 삼팔이 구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상승이 나왔고, 아, 요렇게 보면 안 되네요. 잘 안 보이네요. 어, 상승이 나왔고, 지금 현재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팔백팔십구 원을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지켜줘야 된다. 지켜줘야 된다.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팔백팔십구 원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임펄스 파동이다. 임펄스 파동이 안 된다. 임펄스 파동이 탈락이 된다라는 겁니다. 탈락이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팔백팔십구 원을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이거예요. 좀 가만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지금 만약에 지금 이게 만약에 임펄스 파동이라고 한다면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 가격을 지켜줘야 돼요. 삼 파동에 사 파 조정이 영 점 삼팔이까지만 내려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영 점 오 구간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파동은 뭐예요? 이 파동은 임펄스 파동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자, 지금 스토리지 코인을 가지고 계시는 모든 분들, 어, 요거를 무조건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반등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 지금 현재 뭐를 할 가능성이 있다? 삼각수렴 패턴을 거치고 나서, 삼각수렴 패턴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를 갈 수가 있어요? 천사백 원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탈을 하게 되면 그렇게 끔찍한 일은 없을 수 있겠지만, 이게 만약에 뭐예요? 만약에 삼팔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에, 그리고 에이비씨에 다시 에이비씨 조정으로 돌아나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육백육십일 원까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질문사항 만약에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질문사항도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스토리지 코인 나는 여기에 매수를 했는데 물타기 시점 좀 알려주세요. 또는 어, 중장기 목표가까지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중장기 목표가 한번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어, 물타기 시점하고 중장기 목표가까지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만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임펄스 파동이다, 어, 만약에 이게 임펄스 파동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어, 당연에 이천 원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스토리지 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이게 임펄스 파동이라는 전제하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음, 더욱더 임펄스 파동이라는 그런 확신이 드는 건 뭐냐면 바로 요게 될 것 같아요. 이게 매집봉입니다, 여러분. 매집봉. 어, 매집봉. 매집봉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저는 어, 천이백 원이라고 천이백 원까지는 쉽게 좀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매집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매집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매집봉이라고 한다면 천이백 원까지는 좀 쉽게 좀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게 되시면 위에 번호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골렘코인, 시아코인도 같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스토리지 코인도 당연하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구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확률로 윗방향을 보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대응전략 자료 가지고 왔어요. 어, 매수 시점, 뭐 물타기 시점, 중장기 목표가, 어, 상세하게 설명을 하는 피피티 자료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 또는, 어, 스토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터질 상승 재료 다섯 가지, 그리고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통도 하시고 정보 공유도 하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나올 때 제가 공유방으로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시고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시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는 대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채널도 크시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시고 같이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감사 댓글을 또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아, 감사 인사드리면서 중요한 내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지 누님께서 좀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어요. 주식 삼 년차, 코인 이 년차인데 사실 제가 차트를 좀 보거든요. 상승님 티비 보면서 더더코인을 잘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공부 완전 잘 되고요. 어, 수익도 욕심 안 부리는 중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어, 지금은 이제 코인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오게 되면은 수익을 많이 볼 수가 있지만 비트코인이 한번 무너지게 되면 모든 코인들이 큰 하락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어, 수익과 욕심을 만약에 안 부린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더 수익이 더 많이 또 생길 수가 있겠죠. 음, 하지만 악플이나 문자 이상한 내용을 보내는 사람들이 정말 슬퍼요. 어떻게 모든 코인을 하루 상승하는 걸 바로 맞추죠? 이거는 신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뭐 모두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맞출 수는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상승장일 때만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맞출 수만 있는 거고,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K 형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덕분에 복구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누님께서 어, 룸네트워크 현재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계속 홀딩 중입니다. 멘탈 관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굉장히 감사 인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룸네트워크 지금 현재 백사십팔 원에 사서 이백 원에 매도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메타디움 믿고 갑니다. 라고 해주셔서 형님이 좀 좋게 말씀해 주셨고, 어, 원래 댓글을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쓰고 싶네요. 다른 유튜브들보다 정말 잘 하시고 덕분에 어, 수익도 많이 생깁니다. 음, 뭐 제가 뭐 잘나서 뭐 대단해서 수익을 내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믿고 보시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쌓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분은 찐입니다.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몰빵 투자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뭐를 염두를 해둬야 됩니까? 바로 분할 매수와 그리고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분할 매수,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모두 다 부자가 될 수가 있지만 하락할 때를 우리가 대비를 하고 시나리오를 맞게 들어가야 된다. 하락할 때를 우리가 대비를 해서 맞게 들어갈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상승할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같이 한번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익이 삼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댓글을 읽으면서 영상을 열심히 좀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모든 코인들이 어떻게 상승을 하죠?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대부분 여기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물린다라는 겁니다. 요 바닥권에서 저랑 같이 매수 타이밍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닥에서 잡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도 대응 방안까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수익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어, 차곡차곡 수익을 어, 늘려나가고 있다. 비중 조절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 번 십 퍼센트 먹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내려왔었을 때 플러스 이십 퍼센트에서 또 수익 먹고 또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비중을 먹고 다시 한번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어, 수익이 계단식으로 step by step으로 차곡차곡 쌓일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상승 티비에서는 음, 요즘 이제 자주 출연하는 이런 세력 패턴 그리고 차트 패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본업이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 그리고 대학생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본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시점을 놓친다, 타이밍을 놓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 공부하시면서 수익도 같이 한번 보실 분인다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로 텔레그램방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차트 패턴도 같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런 내용들 지금 교과서적으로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를 매수 타이밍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 따라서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 따라서 하게 되면 폭락이 나왔을 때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을 보려고 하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만약에 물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굉장히 힘든 나날들을 보낼 것이다. 그렇게 코인 투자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이천이십오 년까지 다섯 배 폭등에 대한 이런 자, 어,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슬라, 비트코인에 대한 시총이 테슬라를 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또 어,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것이다. 단기간에 이억을 돌파를 할 것이다. 이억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모든 알트코인들이 단기간에 몇 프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것이다. 단기적인 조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멘탈이 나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삼백 퍼센트를 볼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믿고 따라오시게 되시면 수익만 제가 쌓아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스팀 달러, 어, 십일월 십삼일 날, 십일월 십삼일 날 제가 스팀 달러 이제 오천칠백 원에 좀 추첨을 해드렸어요. 오천칠백 원에 추첨을 해드렸는데, 자, 지금 이제 스팀 달러를 보시게 되시면 지금 여기서 추천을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단기간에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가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말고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을 한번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하루에 한 개씩 좀 드리고 있는데, 음, 사실 뭐 장이 안 좋으면은 한 개가 안 나갈 수가 있어요. 장이 좋으면은 한 개에서 한 두 개 종목이 매일매일 나갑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잡아보셔가지고, 어, 수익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여러분들에 대한 코인 실력을 늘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정보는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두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만 클 수 있도록, 십만 유튜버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육일 날 보시게 되시면 제가 코인 추천을 하나 해드렸어요. 오브스 코인입니다, 여러분. 어, 무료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십삼 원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이제 육십 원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다. 어, 십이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매수 이유를 제가 이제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뭐 어렵게 매수할 필요가 없죠. 내가 매수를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내가 수익이 날 수가 있다. 내가 매수하는 이유를 알아야 주가가 떨어졌을 때 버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이유까지 같이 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십일월 삼일 날, 어, 밀크코인 팔백삼십삼 원에 이하에서 매수를 해라. 어, 야놀자 나스닥 상장 시기에 대해서 속도를 낸다. 밀크코인에 대한 수익 기대감으로 들어오면서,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